자, 이 문제도 여고 프린트입니다. 여고 프린트 13번. 여고 프린트 미분 13번 문제. 마지막에 나눠줬던 프린트 문제. 이 문제는 그렇게 해석만 정확하게 하면 이 문제는 사실은 정말 쉬운 문제야. 잘 봐. Fx가 2차 함수야. 맞아, 아니야? 우함수잖아. 대칭이라고, 그지? 뭐에? Y축 대칭. 아무튼 이 우함수. 근데 이놈이 fx가 이렇게 되는데 gx라는 함수는 뭐야? Fx가 x보다 작거나 같으면 fx를 그려주시고 fx가 x보다 큰 쪽에서는 그냥 x그래프를 그려주세요. 이런 말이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이제 얘를 해석만 제대로 하면, 얘만 제대로 해석하면 이 문제는 쉽게 끝나버립니다. 잘 봐. 수투는 제발 부탁인데 그래프 그려서 제발 해결하세요. 자, fx 그래프 그려볼 거야. 2차 함수잖아. 꼭지점이 원점이고. 요런 그래프가 되겠지, 그지? 요런 그래프 포물선이 될 거라고. 얘가 fx 그래프입니다. 자, 아, 이, o. Y는 equal x, x. 자, y는 equal x 그래프를 그려볼게. 뭐 대략 이런 식으로. 아, 그래프를 조금 더 세밀하게 그려야 니네가 구분이 되겠구나. 그래프를 너무 못 그렸어. Fx 자체를 제대로 못 그렸어. Fx 자체를 조금 더 확실하게 그리겠습니다. Fx를 이런 식으로 그리겠습니다. 여전히 못 그렸어. Y는 equal x. 자, 이 점의 좌표는 뭐겠니? 교점의 좌표는 2분의 1 x제곱하고 x하고 만나는 점이잖아. 그러면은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는 0이니까 2분의 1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뭐야? 맞나? 2분의 1로 묶은 거잖아. 잠깐만, 뭐라 그런 거야 지금? 잠이 들겠네. 2분의 1로 묶으면은 x로 묶으면은 얘는 x 곱하기 얼마냐? 2니? 이렇게 되겠네. 그지? 0 되겠네. 그지? 여기가 2겠네. 여기가 2. 그지? 그러면 gx의 그래프는 뭐냐면 fx가 x보다 작거나 같으면, 지금 x보다 작거나 같으면 fx를 그래프를 봐.
Fx가 더 크면, 작으면 어떻게? Fx가 더 크면 x. 이 구간에서 0보다 작을 때는 fx가 더 크잖아 지금. 그러면 그럴 때는 이 부분에서 뭘 그려줘야 돼? 뭘 그려줘야 돼? 얘를 그려줘야 되겠네. 얘를 0보다 작을 때는 이 부분에서는. 근데 이 부분에서 누가 더 커 지금? X가 더 크지. X가 더 크거나 같으면 뭘 그려줘야 돼? Fx. 얘를 그려줘야 되겠네. 얘를. 그지? 그 다음에 요게 부분에서는 fx가 더 크지. Fx 그러면 얘를 그려줘야 되겠네. 자, 내가 지금 빨갛게 그린 게 뭐니? Gx의 그래프입니다. 이해되니? 요거 시키는 대로 내가 그린 거야. 자, 이제 볼까? 그러면 거의 다 끝난 거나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G1은 2분의 1이래. 그럼 요 그래프 GX에다 1 집어넣는 거야. 그럼 여기가 1이 되겠지? 그럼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왜? 이 그래프 파란 fx 그래프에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1 집어넣으면, 여기가 1 집어넣으면 2분의 1이 나올 수밖에 없겠네. 얘는 맞겠다 그 말이지. 이해되니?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는 이 뭐야, 빨간 그래프는 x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이거잖아. 원래 이거는 x 그래프는 작거나 같다. 얘도 맞네. 그래프 보면 알 수 있잖아. 눈이 있죠? 그지? 니은 무슨 말인지 알지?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보다 작거나 같잖아. 얘보다는 작거나 같잖아. 이해되지? 그럼 얘도 맞는 말이다. 디귿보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함수 gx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자, 얘는 연속이야. 뾰족점이 있는지만 없는지만 보면 돼. 여기 뾰족점, 여기 뾰족점. 선생님 이거 뾰족한지 부드러운지 어떻게 아세요? 자, 봅니다. 근데 그림으로 봐도 봐라. 얘는 봐라. 뾰족한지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다르면 뾰족한 거지. 연속이니까. 좌미분계수는 뭐니? 이 그래프를 따를 거 아니야. 좌미분계수는 1입니다. 얘는 여기서는 뭐야? 우미분계수는 여기서 얘 미분 때리면 얼마야? X잖아, x. 근데 0, 0 집어넣어야 되잖아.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여기선 0이잖아. 그래프를 봐더라도 여기서의 우미분계수는 0입니다. 그지? 여기서는 얘는 1이고 얘는 1이고 여기서는 뭐야? 미분 때려서 2 집어넣어봐. 얘 미분 f'x 2번 때리면 x잖아. 그지? 그 미분 때려서 2 집어넣으면 얘는 2야. 여기에 기울기는 이렇게 그림만 봐도 요 점에서의 기울기가 급하잖아. 요 점에서는 우미분계수는 1일 거고, 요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2가 될 거고, 2가 될 것이고, 여기다 2 집어넣어봐. 2가, 얘가 더 급하단 말이지. 그지? 그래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틀리는 여기가 뾰족, 그림으로 봐도 뾰족점이지만 수식으로도 증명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은 뾰족점이 두 개 있으니까 2가 뭐 기역, 니은, 디귿 다 맞겠네. 얘는 5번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나는 꺼지겠습니다. 빠이빠이.